숨겨진 꿀딜을 찾아드려요. 두 눈 커지게 하는 가격과 손 떨리게 만드는 쿠폰까지 핫한 세일들만 쏙쏙 모았습니다. 구독하고 탐험 시작해보세요.
5위입니다. 리브맘 프리미엄 3D 메모리폼 견인베개는 목과 어깨의 부담을 줄여주고 편안한 수면을 제공합니다. 인체공학적 디자인과 고급 소재로 오랜 사용에도 꾸준한 만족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 강력 추천합니다. 4위입니다. 슬립포어 경추 수면 베개는 목과 어깨를 편안하게 지지해주어 숙면을 돕는 제품입니다. 낮고 푹신한 디자인 덕분에 뛰어난 편안함을 제공하며 두 개 세트로 가성비도 훌륭합니다. 사용 후 피로감이 줄어들고 기분 좋은 잠을 선사합니다. 3위입니다. BTS 정국이 추천한 경추베개는 목 통증 개선에 효과적이며 조절 가능한 높이로 개인 맞춤형 사용이 가능해요. 천연 충전재로 제작되어 편안함을 제공합니다. 2위입니다. FASEN 프리미엄 경추베개는 편안한 수면을 위해 설계된 3D 메모리폼 제품입니다. 저렴한 가격에 목 건강을 챙겨보세요. 1위입니다. 이 독일 경추베개는 편안한 잠과 뛰어난 지지력으로 목 통증을 줄여줍니다. 메모리폼이 부드럽고 빠르게 복원되어 만족도가 높으며 매일 아침 개운하게 일어날 수 있습니다. 정말 강력 추천합니다.